네, 안녕하세요. 이상화 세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상용 감정평가사입니다.
네, 한 주일 동안 잘 계셨죠?
네네, 잘하셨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상표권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다뤄봤고요.
네,
이번 시간에는 영업권에 대해서, 무형자산 중에서도 또 영업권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최근에는 상표권하고 영업권하고 같이 콜라보를 해서 진행되는 케이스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음 시간에 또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네, 네네,
오늘은 영업권에 대해서 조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첫 페이지에 감정평가 협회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2016년 9월 1일 이후로는 감정평가가 의뢰될 경우에 영업권의 경우에 협회 심사를 받아라 이런 내용입니다.
네. 네네.
지금 시장에서는 영업권 감정평가를 협회 심사 안 받고 세무서에 제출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많이 봤습니다, 저도. 네.
네네. 그 문제가 있고요.
네.
지금 저거는 이제 협회에서 회원사인 감정평가 법인이나 감정평가 사무소에 이제 강행 규정으로 심사 받으라고 이제 요청을 한 것인데, 심사를 받다 보면 거절날 수도 있고 또 금액이 원하는 금액이 안 나올 수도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네.
나중에 그게 발견이 될 경우에 나중에 세무적으로 큰 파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이제 국세청도 알기 때문에 국세청 입장에서도 이렇게까지 볼지는 모르겠지만은 감정평가서를 받아본 다음에 협회 심사 필증이 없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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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 하면은 오히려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접근하는 케이스들을 좀 봤었고요.
네, 네,
그게 협회 심사가 있다라는 거는 그래도 많은 감정평가사 분들이 심사를 했다라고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더 다른 느낌으로 좀 접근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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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사례 위주로 조금 이제 얘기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례들도 좀 많이 준비해 주신 것 같으니까 또 사례 한번 보시죠.
네, 네, 네. 이게 이제 저희 감정평가서입니다.
네네.
감정평가 컨설팅 보고서 이런 거가 절대 법률 용어도 아니고 그거는 임의의 양식이고 법정 양식이 아닙니다.
가짜죠? 네. 네. 네.
네, 2016년에 감정평가를 했습니다.
네네.
그 중간에 박스를 보시면 기준 시점은 2014년인데 평가서 작성일이 2016년 12월이네요.
네.
대략 만 3년 정도의 텀이 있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
이게 어떤 개인 사업자가 법인 전환하면서 영업권 평가를 안 하고 뒤늦게 저희들을 찾아온 겁니다.
네. 네. 네네.
대략 만 3년이라고 보고 영업권 가치를 25억 4천을 평가해 드렸어요.
네. 네네.
저 시기에는요, 소급감정이라는 용어도
네.
잘 없었죠?
쓰지도 않았고, 영업권 소급감정, 엄밀히 말하면 소급감정이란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세무적으로.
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뒤늦게 평가한 걸 이제 소급감정이라고들 많이들 표현하시는데, 저 시절에는 선례도 없었고요.
네. 네.
되는지 안 되는지 법 규정 적용 여부도 누가 유권 해석을 해주는 데도 없었습니다.
네네. 네네.
네, 저희들은 그런데 법률적인 검토를 세무사님과 하고 저 업무를 진행해서 지금까지 아무 탈 없이
네. 네.
완료됐습니다.
완료됐고 최근에도 저희가 하나 진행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 그랬죠.
물론 뭐 3년까지 지난 건 아니지만은 한 1년 정도 지난 건에 대해서 부랴부랴 저희가 굉장히 그분 입장에서는 그 60%가 되는 필요 경비를 살릴 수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뭐 소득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마어마한 혜택을 저희가 드렸다라고 뿌듯하게 저희가 또 술 한잔 하면서 또 얘기를 한번 나눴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네네. <laughs> 네네, 그랬죠.
네네.
네.
그런 사례들이 있으니 조금 지났다 하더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검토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맞아서 얘기를 주시죠.
네. 현장을 가지 않는 평가사님들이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저로선 저는 사실 이해가 안 가고요.
저는 많이 봤습니다. <laughs> 네. 네네네.
꼭 현장은 저희 의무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현장 가서 사진 찍고 그 근거를 남겨야 되고요.
네. 네.
네, 안에서 어떤 제품을 만드는지 다 사진 찍고 나중에 몇 년 뒤에 소명하라고 할 때 현장 조사 다 하고 대표님과 미팅했다 이런 근거를 남겨야 되죠.
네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이런 어떤 제품을 만드는지 상품군에 대해서도 리서치를 하고요.
네네.
이런 그 어느 예를 들면 큰 화장품 회사에 저런 여성용 기념품을 만들어서 납품하는 회사예요.
네. 네네.
원래는 매출액이 20억 정도밖에 안 되는 개인 사업자였는데 큰 거래처들을 확보하면서 매출이 급속도로 성장하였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지금 현재 오늘 시점으로는요, 이 회사의 매출을 제가 오늘 오기 전에 그 재무제표를 열어봤더니 300억이 넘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laughs> 그렇게 많이 성장할 거로 2016년에 제가 평가할 때도 예상을 했었습니다.
네네. 예상한 대로 거의 비슷하게 올라갔나요?
네네, 제가 기업이 성장할 거라고 예상하면 그 속도대로 특정 시점에는 도달해 있더라고요.
네네. 기가 막히네요. 네.
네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제품군에 대한 것도 다 전수조사를 다 하시는 거고.
네. 네네. 저기 본사는 청담동이었고요.
네네.
공장은 지방이었어요.
네.
지방도 가서 생산 라인을 다 눈으로 확인합니다.
네. 네.
네. 2014년이 그 기준 시점이었기 때문에 그 전년도,
네. 2011, 12, 13 이렇게 3개 년도치를 보는 거죠.
네, 이제 3개년치의 재무를 분석을 했습니다. 매출액이 보면 20억 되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런데 이제 법인을 설립하게 돼요.
네네.
큰 거래처들하고 거래하려니까 법인 사업자가 필요했던 거예요.
네.
근데 2013년에 이제 법인을 세웠는데 그 해만 매출이 33억이 네, 또 새로 잡힌 거죠.
네. 법인에서 나왔고. 네네.
네, 그러면서 이제 거래처들을 보시면 웬만한 우리나라의 대기업들인 거예요.
네네.
처음에는 작게 시작했다가 어떤 실력 같은 걸 인정받으면서 이제 대기업에 본격적으로 진출한 거죠.
네. 이 회사는 어찌 보면은 재무제표의 건전한 부분도 있지만은 우리 회사의 정량적보다는 정성적인 평가, 프리미엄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반영되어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제가 옆에서 봤었을 때는 평가사님의 주특기가 그 영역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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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다른 감정평가사님이 보지 못하는 영역을 극대화로 살려내서 이 부분을 저한테 토스를 해줬을 때 제가 그 부분을 가지고 또 세무조사에서도 막아내고, 이게 이제 안전하다, 저희가 이렇게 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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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장 가서 대표님과 심층 면접을 하고 공장도 가고 그러면 나중에 어려운 질문이 들어왔을 때
네네. 네. 가능하죠. 네. 네.
자신감 있게 대답을 할 수 있고 또 예상했던 대로 몇 년 뒤에 그 상황이 돼요.
네네.
해당 업체가 성장해 있고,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매출액이 300억 정도 도달한 회사에 과거 영업권을 제가 25억 4천을 했다는 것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일이 아닌 거죠.
네. 과하지 않죠. 예, 과하지. 예, 전혀 문제가 없죠.
네, 네.
네.
2016, 17, 18년에 재무제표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회사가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죠. 매출액을 보시게 되면.
최근 법인에 대한 매출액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죠. 이제 개인 사업자는 지금은 없으니까, 2016년 기준으로 없으니까.
네. 네.
네, 그런데 저희들이 하나, 이거를 과연 뒤늦게 영업권을 평가해도 되는지에 대한 법적 확신을 갖고 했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를 어떤 방어 수단으로서 25억 4천을 재무제표에 잡고 수년간 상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 네. 네네.
2016년 12월 31일에 그 25억 4천이 잡혀 있고 그들이 보면 상각이 안 된 채로 계속 유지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네. 네네네.
그런데 2018년에 이 회사가 세무조사를 받습니다.
네.
세무조사를 받는 와중에 영업권이 20억 4천이 잡혀 있는 게 이제 눈에 들어오죠.
들어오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세무서에서 왜 이거를 뒤늦게 했느냐. 관할 세무서에서 문제는 삼긴 했습니다.
네.
하지만 저희들이 소명하고 관할 세무서에서도 문제 없음으로 통과가 돼서 네, 그 다음부터 2019년도부터는 5분의 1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 다음부터. 네. 네네네.
5년간 상각할 수 있으니까
매년 비용 처리가 5억씩 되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쵸.
네.
이렇게 매년 지금도 상각하고 있고 앞으로도 2년 더 상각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런 걸 보면 굉장히 뿌듯하시지 않습니까?
대표님이 고마워해야죠.
네, 그러죠. 네네네.
<laughs> 네네. 이거는 이제 제가 평가한 것 중에 이제 50억을 평가했던 건데요.
네네.
2018년 이제 평가한 시점 순서대로 지금 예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2018년 8월 1일을 기준 시점으로 해서 평가서 작성했는데 50억입니다.
네.
50억이면 25억 4천도 작지 않은데 50억이면 거의 두 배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네. 그런데 네, 2016년부터 2016년 9월 1일부터는 심사를 받으라고 협회에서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심사필증이 다 첨부되어 있습니다.
심사 필증이 이거죠. 네. 네.
협회에서 심사가 안 나면 이 평가서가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예, 이렇게 네네, 그 돼지고기를 수입하는 오포상이었기 때문에 돼지고기 시장, 그 다음에 무역시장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목차도 또 이렇게. 네. 네.
네. 어떻게 하면 50억이란 영업권이 나올 수 있는지 전년도를 비롯해서 3개년치에 대해서 재무제표를 보게 되면 매출이 얼마나 높을까 했는데 턱도 없이 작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매출이 6억 8천, 7억 7천, 15억 5천.
네. 저도 궁금하네요.
<laughs> 네네, 네.
네.
그런, 네네, 네,
평가사님이 보통 저도 평가사님이랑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평가액 자체가 매출액을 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 사례는 이례적으로 매출액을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넘었습니다.
네네, 네네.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는 장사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익을 많이 남기는 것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 밑에 영업이익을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률이 58%, 55%, 78%입니다.
압도적이네요. 네. 네.
이제 매출이 늘면 늘수록 영업이익률도 늘어나는 구조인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외국에 고기를 수입을 하면 할수록 돈을 버는 구조이다 보니까 앞으로 더 이제 성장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50억을 평가를 할 때 저 매출만 보지 않고 밑에 영업이익을 봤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네네. 많은 분들이 질문해 오시는 분들이 평가사님한테 질문을 많이 할 것 같지만 의외로 세무사들한테 질문을 많이 합니다.
네,
고객들이. 자기 영업권 얼마 나오겠느냐.
네, 네, 네,
그랬을 때에 좀 센스가 있는 세무사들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어떻게 앞으로 끌고 갈지를 정하게 되는 부분인데, 대다수의 분들은 그냥 막연하게 얼마 나오냐 의뢰하면은 대다수의 제가 봤던 감정평가사 분들은 그냥 3억, 5억 그냥 끝이에요.
네,
거기서 더 이상 더 높인다라든지 이런 거를 시도를 하지 않는데, 평가사님하고 제가 인연이 됐던 이유 자체도 저희가 이제 좀 이렇게 매출액이나 이익이 높은 고객들이 많다 보니까 저분들에게 이 엄청난 혜택을 좀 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연구에서 저희가 좀 만나서 시도를 하다 보니 계속적으로 이렇게 잘 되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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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네. 네.
<laughs> 이제 정성 분석을 해야 되고 저 경우에는 이제 해당 사무실에 두 번이나 방문을 드려서 미흡했던 부분에 대해서 또 보완해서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네.
네,
준비하신 내용은 이렇게 준비를 또 알뜰하게 해주신 것 같고요.
네네.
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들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기대에 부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해 주신 이상용 감정평가사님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고맙습니다.